안녕하세요. 로이스TV의 로이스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1.0, 1.1.0.5인데요. 네, 바로 플레이 보죠. 이제 이쪽에 추가된 모드 이런 것들 제가 소개해 줄 건데요. 이쪽에 추가된 모드는 없지만 블럭과 방어구, 무기들은 대충 있으니 잘 둘러보시고 판단해서 침대 같은 거 여러분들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그런데 이번엔 여러분들이 아무 양털이나 섞어도 침대가 완성됐잖아요. 그런데 이번에 똑같은 색깔 양털을 써야지만 침대가 한 개 나옵니다. 그 침대는 그 색깔에 맞춰 나옵니다. 자, 엄마야. 제가 어디냐면 현관문인데요. 이쪽에 지금 좀 꾸며놓은 애가 못했어요. 너무 조용해서 여기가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엄마야. 는 또 제가 햄스터 두 마리가 있는데요. 다음엔 이 햄스터들을 볼게요. 왜 이렇게 무섭냐, 여기. 네. 위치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운로드 링크는 마인크래프트 돌아와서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참여하기 누르시고 참 나가기를 누르지 마세요. 그럼 됩니다. 엄마. 자, 이쪽이 추가된 걸 보죠. 자, 이제 이쪽은 제가 만든 시드예요. 이거 불사의 토템. 불사의 토템은 이 상자 안에서 이 불사의 토템을 방어구 쪽에다 드시면 반대쪽에다 드립니다. 그 다음 또 한 개 더. 이 백스, 소환사, 벽면사, 다음 라마. 자, 오줌 사는데요. 라마의 귀가 있잖아요. 귀를 조금 빡, 빡 나오게 해서 신발로 표현했어요. 이건 실제로 어떤 사람의 집인데요. 여러분들 집 밑에 또 옆에 계단 있고 그 옆에 또 집 있는 걸 봤을 거예요. 토토로의 숲에 가면 헤어링인가 거기에 있으니 제 친구까지, 어제 사귄 제 친구까지 있으니 가보시면 좋겠습니다. 소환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소환사는 맞죠? 소환사입니다. 이렇게 옷도 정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라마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. 라마는 카펫 들어가서 카펫 드리고 한 개씩 넣으면 색깔이 바뀝니다. 저 조정할 수 없어요. 그다음 병명장 맞나? 일단 이분만 다 바꿔요. 자, 이제 마지막 픽스는 건물이랑 물건을 통과하는데 무슨 뜻이다? 소환하면 건물이나 이런 다행히 위기 설명 쉬움 예, 난이도 쉬움으로 바뀌었다고 하죠. 설치하면 몬스터들이 이 몬스터가 보다시피 건축물 뚫는 모습. 아, 까비. 사셨죠? 통과했죠. 말대로 통과합니다. 보이시죠? 이제 이쪽에 클래식 블랙 추가된 걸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이제 대충 침대들을 꺼내보겠습니다. 한 가지 추가된 기능. 슬라 블럭에 한번 점프하면 바로 떨어져서 중력 때문에 바로 떨어지지만 이 침대는 이거를 이 빨간색 원래 침대도 됩니다. 네. 하나, 흰색, 발색, 회색, 검은색. 자, 이렇게 종류가 대충인데요. 이 침대들이 다 신기하죠. 그 다음 셜커 상자가 있는데요. 셜커 상자가 뭐냐? 말대로 셜커 여러분 아시죠? 평화로움이 아닌 우리가 서바이벌이고 쉬운 평화로움이 아니면 이 셜커가 제 공중으로 날립니다. 자, 여기 원래 설치돼 있었는데 바꿨어요. 셜커 상자는 이렇게 열립니다.
옆에 같은 것은 해도 없습니다. 캐면 나와요. 그래요. 하지만 cobble 밝은 파란색 유리 테라코타 나온대요. 그 다음 또 이 안에 저절로 있고 방향 조절도 할 수 있어요. 막 shulker 있다면서 도망치면서 애들 몰래 딱 보내서 이 shulker 다 이렇게 없애주고 shulker 다 죽였어 하고 와서 친구를 살해하면 좋은 전략이 되죠. 그 다음 노란색 shulker, 노란색 shulker 아무 블럭이나 위에 있으면 안 열립니다. 없으면 열립니다. 빨간색 shulker 상자, 흰색 shulker 상자, 초록색 shulker 상자, 아 녹색이네. 녹색 shulker 상자, 흰색 shulker 상자, 맞나? 회색 shulker 상자, 검은색 shulker 상자, 마지막 갈색 shulker 상자 이렇게 나왔고요. 그 다음 또 이 밑에 보시면 또 이 새로운 블럭들이 추가됐어요. 저희가 제 집에서 보셨듯이 이상한 막 블럭이 있었죠. 아직 조금이 더 남았습니다. 다음 에어컨을 주시고요. 제가 이 집에서 보셨죠? 대충 만든 집. 이 집에서 이렇게 이 블럭인데요. 이 블럭은 이 cobblestone 맞나? 테라코타네 광고인데요. 자, 종류별로 한 번씩. 이거는 뭐 위에 블럭이 아무거나 있어도 괜찮더라도 괜찮아서 괜찮습니다. 아, 이러기 좋겠다. 친구 약 올리기. 이렇게 앞으로 가시오. 옆으로 가시오. 설마 밑에서 방향 전환이 다 있네요. 아, 그 다음 제가 이것들은 다 색깔별로 뭐 하는 거더라? 이런 것 같네요. 제가 이 버전에 익숙하지가 않아서. 종류가 되게 많네요. 자, 이렇게가 있습니다. 이제 이건 모르겠고, 이건 아니에요. 방향을 표시하는 거. 벽단지로 좋겠죠? 그 다음 또 있습니다. 내리면 흰색 가루인데요. 가루의 종류는 양털이랑 똑같이 배치되어 있고, 이제 이 가루가 모아지면 이게 된대요. 이것도 양털이랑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은 재밌게 보셨나요? 이번 마인크래프트라도 여러분한테 잘 보기 위해 노력을 해봤는데요. 저 오늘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. 네, 오늘은 바로바로 친구를 만나는 시간 다음에 갖겠습니다. 네, 다음엔 저희 햄스터들 소개하도록 할 건데요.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 아니면 토요일쯤에 제가 영상 올리겠습니다. 네, 전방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네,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잘 보셨나요? 도티니 유튜브에서 나온 거니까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. 자, 오늘 저는 다음부터 클랜을 만들겠습니다. 이 다음 클랜은 뭔지 여러분들 유튜브 참고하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어디가? 아. 소리도 나요. 방패는 뭐지? 일단 토템이로 들어긴 들어네요. 네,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 모비즌을 사용해서 영상 올리면 좋겠습니다. 네, 전 얼굴 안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얼굴 나와달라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. 네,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안녕!